안녕하세요. 올해로 36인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 1년도 되지 않아서 남편은 물론 시댁이 저의 모든 걸 빼앗아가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저는 현재의 남편과 작년 늦 여름에 결혼을 했습니다. 35에 결혼을 했으니 조금 늦은 편이지요. 사실 지금의 남편을 만나기 전에 결혼을 전제로 만나던 사람이 있었어요. 안 좋은 이야기라 시시콜콜 쓰지는 않겠지만 그 남자의 부모님이 저를 썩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습니다. 제 성씨가 상놈 집안 성씨라며 대대로 양반 가문인 자기들 집안에서는 저를 받아줄 수 없다는 어이없는 이유로요. 그 당시 남자친구가 어떻게든 자기 부모 마음 돌려보겠다고 노력했지만 부모가 안 된다고 하는데 이겨먹는 자식이 어딨겠어요. 결국 헤어졌습니다. 5년을 넘게 연애하던 사람하고 헤어지니 나이는 35이 되어 있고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급한 대로 친구들 통해 여기저기 소개팅을 주선해달라고 했지만 나이가 많다고 퇴짜를 맞았고요. 저도 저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는 상황에 집에서 부모님은 언제 시집갈래 스트레스를 주시니 견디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냥 일이랑 결혼한 걸로 치겠다 하니 등에 손자국이 남을 정도로 등짝을 아주 세게 맞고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결혼정보업체에 문을 두드렸습니다. 결혼정보업체에서도 솔직하게 큰 기대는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직장을 다니고 모아놓은 돈이 꽤 되는데도 그게 어필할 정도가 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비슷한 조건이면 남자들은 더 어린 여자를 찾는다나요? 그러다가 남자 한 명을 소개받게 되었는데 직업도 적당하고 키도 작지 않고 그럭저럭 괜찮은 조건의 남자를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원래 20대 여자도 업체 통해 소개받고 그러는데 30살 넘는 여자는 처음 만나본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초면에 뭐 이렇게 무례한 사람이 다 있나 싶었는데 쉴 틈도 없이 저에게 연락하고 제가 너무 좋다고 저랑 잘 되고 싶다고 애타게 저에게 매달리더라고요. 업체 실장님하고 개인적인 친분이 생겨서 사적으로 연락을 몇 번 하고 그랬는데 그 정도면 제 상황에서 가릴 이유가 없다고 괜히 이러다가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하면 정말 나중 가서는 한번 다녀온 사람밖에 소개해 줄 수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해서 저도 뭐 손해볼 게 있나 싶어서 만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만나보니 무례하다기보다는 말하는 게 조금 서툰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았고 제가 그렇게 좋다고 통사정을 하며 매달리는데 그런 모습 때문인가 저도 점점 호감이 가더라고요. 그렇게 저도 결국 마음을 열게 되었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네요. 제가 회사에 몸담은 지는 10년이 넘은 상황이고 모아놓은 돈도 적은 편이 아니었어요. 남편도 적당히 괜찮은 회사 다니면서 그 나이 또래 남자들하고 비교했을 때도 평균 이상의 연봉을 받고 있었고 집은 없었지만 또 결혼한다고 모아놓은 돈도 상당하더라고요.
혼수며 예단이며 그냥 남들 하는 만치만 하고 저도 결혼이 늦은 편이고 남편도 똑같이 늦은 편이다 보니 양가 부모님들 속전속결에 연애 시작 6개월 만에 결혼식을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급하게 식을 올린 선택이 결코 옳은 결정이 아니었지만 아무래도 결혼 빨리 하라는 부모님 등쌀에 못 이겨 저도 시간을 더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신혼집은 남편 모은 돈, 저 모은 돈 합쳐서 전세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저도 10년 넘게 직장 생활하면서 모은 돈이 상당했기 때문에 집 구하는데 비용은 거의 반반 똑같이 냈습니다. 혼수랑 예단이 있어서 정확히 말하면 제가 조금 더 쓰긴 했지만 엄청 많이 쓴 건 아니고요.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은 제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기를 원하더라고요. 대학교 졸업한 시점부터 곧바로 취직해서 정이 든 회사였는데 급여도 어느 정도 선까지 오르니까 더 이상 많이 오르는 느낌도 없고 남편 말 맞다나 36이면 충분히 노산인데 아무튼 우리가 비록 전세이긴 하지만 대출 하나 없이 신혼집도 있고 또 남편의 벌이가 적은 편도 아니다 보니 남편 말대로 하루빨리 저도 자녀 계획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에 결국 회사를 그만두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10년을 넘게 일한 회사를 그렇게 하루아침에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10년이나 일했다고 퇴직금으로 들어온 돈이 상당했어요. 결혼 후에 통장은 따로 관리를 하기로 했었는데 남편이 어느 날 저한테 돈 좀 빌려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자기 여동생, 그러니까 저한테는 시누이죠. 아무튼 시누도 조만간 결혼을 하는데 결혼자금이 필요하다는 이유였어요. 아무리 빌려주는 거라지만 시누 결혼자금을 왜 내 돈으로 하냐, 시부모님도 계시지 않느냐 하고 조금 곤란하다는 식으로 나왔더니 원래 자기도 저를 만나 이렇게 일찍 결혼을 하게 될 줄은 몰랐다며 그러다 보니 우리 신혼집 구하는데 돈을 다 써버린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신우는 결혼 전제로 만나던 사람이 있었고 남편이 저랑 만나기 전부터 날짜가 정확하게 잡히지는 않았지만 올해쯤 결혼을 올릴 계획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자기가 예상보다 일찍 결혼하게 되면서 신우한테 쓸 결혼자금까지 시부모님이 미리 땡겨서 쓰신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잠깐만 빌리는 거고 시부모님이 누구 아는 분한테 빌려준 돈이 꽤 있는데 그 돈을 몇 달 지나서 받기로 했다고, 그러니까 제 돈을 신우한테 먼저 빌려주면 시부모님이 이자 조금 더 쳐서 갚아주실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결혼식을 당장 올리는 것도 아닌데 무슨 돈이 필요한가 조금 의아했지만 남편과 시댁의 상황도 충분히 이해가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마침 저도 계획에 없던 퇴사로 목돈이 들어온 게 있으니 돈이 없는 상황도 아니었고 이자 조금 쳐서 준다고 하시니 그냥 어디에 투자했다는 느낌으로 생각하고 신우에게 퇴직금으로 들어온 돈 7천만 원을 빌려줬습니다. 그렇게 없는 돈인 셈 치고 지내고 있었는데 갚기로 한 날이 다 되어가는데 돈을 안 돌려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시누가 결혼식을 올린 것도 아니고 그때부터 뭔가 촉이 이상하더라고요. 조금 늦게 갚게 되면 늦는다 뭐다 같아붙아 말이라도 있어야 할 텐데 시부모님을 뵙거나 시누를 만나도 그 돈이 무슨 역린인 것처럼 말도 꺼내지 않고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설마 가족 돈을 떼먹겠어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자꾸 신경이 쓰이니 하루하루 저한테는 말 못할 스트레스였어요. 돈 몇 푼 그거 돌려주겠지라고 하기에는 어쨌든 제가 10년 넘게 일해오며 차곡차곡 모아온, 어떻게 보면 제가 결혼하기 전에 열심히 인생을 살아온 증거이기도 한 돈이다 보니 더 신경이 쓰였어요. 그래서 참다 못해 시누한테 제가 연락해서 혹시 돈을 언제 갚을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시누는 돈이요? 무슨 돈이요? 하면서 마치 제가 돈을 빌려준 적이 없던 것처럼 딱 잡아떼더라고요. 그래서 결혼한다고 빌려간 그 돈 말하는 거라고 갚기로 한 지가 벌써 2달이 다 돼가는데 아무 말도 없어서 궁금해서 물어봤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시누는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그게 왜 제가 언니한테 빌린 돈이냐며 그 돈은 자기 돈이라고 오빠 결혼할 때 빌려준 돈 받은 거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 분명히 남편이 아가씨 결혼할 때 필요하다고 해서 저한테 사정사정을 해서 제가 빌려준 돈인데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했죠. 시누는 자긴 모르겠고 갚을 돈 없으니까 이런 걸로 연락하지 말라고 하고 전화를 끊어버리더라고요. 다시 전화를 해도 일부러 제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저녁에 퇴근한 남편이 시누한테 무슨 말이라도 들었는지 제 눈치를 보면서 들어오더라고요. 남편 불러 세워서 이게 무슨 일이냐, 내 돈 어디 갔냐고, 내 돈 내놓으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남편은 실실 웃으면서 사실은 그렇게 됐어 라고 말하면서 자초지종을 설명하더라고요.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 사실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닌데 조금이라도 조건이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통장 잔고라도 불려놓는 방법밖에 없어서 시누한테 돈 좀 빌렸다고요. 어차피 이제 우리도 정식으로 부부니까 네 돈 내 돈 따로 가르지 말자고, 그래도 자기가 월급이 나쁜 편이 아니고 집도 대출 없이 구했으니까 앞으로 돈 모일 일밖에 없지 않겠냐고 이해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미친 소리냐고, 그럼 애초에 처음부터 그렇게 설명을 했어야지라고 했더니 그렇게 되면 제가 자기랑 결혼을 안 해줄 줄 알았다고, 하지만 이제 우리 서로 사랑해서 결혼했으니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냐는 어이없는 대답을 하더라고요. 당장 남편 꼴도 보기 싫은데 그렇다고 제가 친정으로 가기는 싫어서 한 집에서 지내고는 있습니다. 내 돈 그냥 포기할 수 없어요. 아니, 포기하기 싫어요. 솔직히 남편이 시누한테 돈 빌렸다는 것도 믿기지가 않아요. 시누 이제 나이 29이고 회사라고 평범한 중소기업에서 경리일 하고 있는데 돈 7천만 원을 시누가 모으는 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되거든요.
애초에 회사 그만두라고 했던 것도 남편이고 퇴직금 들어올 타이밍 맞춰서 돈 빌려달라 부탁한 것도 시기상 너무 계획적인 것 같고요. 남편 얼굴 볼 때마다 진짜 한두 대 쥐어박는 걸로는 화도 풀릴 것 같지도 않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좋은 걸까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제 퇴직금 시누한테 떼먹힐 뻔한 사연 보냈던 사람입니다. 일이 잘 풀려서 이렇게 후기를 보내드려요. 법이란 게 이렇게 억울한 피해자를 위해서 잘 돼 있는 건지 처음 알았어요. 시누한테 돈 빌려줄 때 차용증도 안 써서 이대로 내 평생을 일해온 퇴직금 떼먹히는구나 싶었는데 제가 돈을 빌려준 것만 입증할 수 있으면 그 자체로도 차용증의 역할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시누한테 문자를 하나 보냈습니다. 내 돈 1억 언제 갚을 거냐고요. 예상한 대로 시누가 발끈해서는 그 돈이 언제 1억이 됐냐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가져간 건 7천이고 그 돈은 말한 대로 자기가 오빠 빌려준 돈 받은 거라고 자꾸 이런 일로 연락하지 말라고 답장이 왔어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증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로 시누를 사기죄로 고소했어요. 시누한테는 내 돈 안 갚아서 고소했다고 내 돈 갚기 전까지는 고소 취하하지 않겠다고 으름장을 놓았고 남편은 남편대로 사기 결혼으로 혼인 취소 소송을 걸었습니다. 고소당한다고 하니 시누가 울고불고 빌면서 돈을 갚겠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성형수술하는데 써서 지금 돈이 살짝 모자라다고 일단 5천만 원만 돌려받았습니다. 그 돈은 차차 갚아나가기로 했고요. 남편은 사기 결혼을 이유로 위자료 청구까지 해서 제 퇴직금만큼 되는 돈을 지급하기로 되었어요. 다행히 전세로 구한 집은 집 구할 때 저희 어머니 말대로 지분 설정을 해놓은 게 있어서 고스란히 돌려받을 수 있었어요. 결국 저는 혼인무효 판결을 받게 되어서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왔네요. 단지 멀쩡히 다니고 있던 회사를 잃게 되긴 했지만 그래도 전 남편한테 받게 될 위자료가 있고 제 경력이 죽은 것도 아니니 직장은 다시 천천히 알아보려고 해요. 결혼 생활 몇 달 안 했지만 그까짓 것 안 해도 충분히 살 수 있겠더라고요. 오히려 저희 어머니도 자기 때문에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딸 맘고생 시킨 것 같다고 결혼 안 해도 되니까 저희 행복을 위해 살라고 응원해 주시고 있어요. 얼마 전에 부모님의 반대로 저에게 이별을 고했던 전 남자친구한테서 잘 지내냐는 연락을 받았네요. 저랑 헤어지고 나서 정말 많이 후회했다고요. 부모님하고 연까지 끊을 각오가 되어 있으니 자기랑 다시 만나줄 수 있냐 물어보는데 서류상으로는 깨끗하지만 저 한번 다녀왔다는 말을 들으면 감당할 수 있을지 싶네요. 아무튼 저의 후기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한번 떠나간 남자지만 그래도 길게 만난 시간이 있으니 다시 친구부터 한번 시작해볼까 생각하면서 이만 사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소식 있으면 제가 댓글로나마 제 소식 한번 전하도록 할게요.